안녕하세요. 통통테크 구독자 여러분. 저는 통통테크의 뉴페이스 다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K8 시승 리뷰를 찍어보려고 왔는데요. 이 케이 세븐을 대신해서 탄생하는 차량인 만큼 최초 사양, 최초 기능, 최초 디자인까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케이 세븐의 서러움을 떨쳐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델인 만큼 참 새롭겠죠? 이 새로움이 얼마나 또 새로울지 한번 저와 체험해보러 가시죠. 여러분, 케이 에잇의 광고 혹시 보셨나요? 거기서 배우 조승우 씨가 이런 내레이션을 하시더라고요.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어색하고 낯설고 새로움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영감은 낯선 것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이천십육 년에 K 세븐 이 세대 모델이 나온 이후로 거의 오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돼서 나왔고요. 또 기아에서 최초로 팔이라는 이 짝수의 숫자를 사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낯서실 수도 있을 텐데 또 하나 낯선 게 있죠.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바로 <laughs> 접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저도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실 텐데 케이 에잇의 광고처럼 기분 좋은 설레는 새로움으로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아서 아, 첫 인사를 참 화창한 날씨에 드릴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아쉽게도 굉장히 우중충합니다. 또 비도 내리고 있고요. 이런 빗길 또 눈길처럼 좀 도로 주행하기 어려운 상황에 안전하게 해주는 이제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이 케이 에잇에 도입이 됐습니다. 국내 준대형 세단 최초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탄 차량은 삼 점 오 가솔린 시그니처 트림이기 때문에 적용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기아에서 이 사륜구동 시스템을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요. 가장 높은 트림인 플래티넘 트림에만 이제 기본으로 적용이 돼 있고 그 밑에 트림들에는 이백이십만 원을 주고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라서 많은 분들이 조금 아쉬워하셨죠. 그리고 기아에서 또 자랑을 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인데요. 어, 이번에 특히 전륜과 후륜에 또 쇼크업쇼버의 감쇄력 제어를 약간 최적화 시켰다고 합니다. 제가 고속도로 달리면서 가속, 감속을 지금 계속 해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차체 흔들림이 정말 적고요. 안정성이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아무래도 효율도 좋아지고 또 주행 성능도 좋아지기 때문에 고급 세단에만 좀 많이 들어가는 옵션이죠. 구십만 원을 주고 선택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저는 살짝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케이 에잇이 정말 기아에서 이를 갈고 이제 내놓은 아이인데 이런 좋은 기술들을 고객들에게 파격적으로 선보였다면 기아의 이미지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제가 타고 있는 삼 점 오 가솔린 그리고 삼 점 오 엘피아이 차량에는요, 국내 최초로 이제 two chamber가 들어가 있는 토크 컨버터가 적용된 팔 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토크 컨버터가 엔진의 힘을 변속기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정말 알피엠도 바로 늘어나고 그만큼 시속도 빨라지는 직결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이 토크 컨버터가 two chamber가 됨으로써 연비도 효율이 굉장히 상승이 됐죠. 기존 케이 세븐의 삼 점 영 모델보다 지금 배기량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연비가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됐다고 합니다. 저는 이 시야 확보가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제가 키가 또 큰 편이 아니라서 항상 운전을 할 때 이렇게 시트를 가장 높은 상태까지 올려놓곤 하는데, 제가 평소에 주행을 하는 것보다 좀 시야가 넓다는 느낌이 들어요.
약 이백 미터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번에 케이 에잇에서 사이드 미러 위치를 하향 조정을 했죠.
약 칠백 미터 강남 아이 양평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보통은 A pillar 쪽 front vent glass에 붙어있기 마련인데 이 도어 부분까지 내려놓음으로써 훨씬 이 시야가 확보된 게 정말 체감이 되는 부분이네요. 제가 지금 주행을 하다 보니까요, 정말 큰 장점을 계속해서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뭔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정숙성인데요. 이 케이 에잇이 동급에서 가장 탁월한 소음 차폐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불고 비도 오고 해서 소음이 많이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했는데요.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제가 오디오를 <laughs> 계속해서 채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실래요? 제가 쉿 해볼게요. 자, 너무 조용하지 않나요? 아무래도 요즘 자동차 트렌드가 그냥 운송수단이 아닌 나만의 공간이라는 느낌을 주는 게 트렌드이다 보니까 그런 트렌드에 이제 발맞춰 나가게끔 정숙성이 갖춰진 것 같아서 참 장점으로 저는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림 두께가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잡기에 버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뭔가 쏙 들어온 느낌은 아니고요. 딱 맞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커브가 많은 길을 달리고 있는데요. 조향도 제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속도로 굉장히 반응성도 빠르고요. 실제로 이번에 케이 에잇 이 스티어링 휠이 기어비를 좀 높여서 반응성, 응답성이 빨라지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굉장히 반응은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드라이브 모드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해볼게요.
오, 가속감이 훨씬 좋네요. 또 한 가지 놀란 점이 제가 스포츠 모드로 전환을 하자마자 이 양옆 시트가 제 몸을 이렇게 조여줬거든요. 에르고 모션 시트가 방금처럼 스포츠 모드로 전환을 하거나 혹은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리게 되면 운전자를 조여주는 건데요. 마치 제가 속도를 낼 걸 알고 조심해! 라고 이렇게 주의를 주면서 보호해주는 그런 순간 심쿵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제가 느낀 것 같습니다. 네, 반환점에 벌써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막 케이에잇을 알아가는 느낌이었는데요. 아, 제가 아무래도 첫 시승기이고 또 빗길 운전에 여러분을 <laughs> 처음 만나 뵙는 거다 보니 몸이 조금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 약간 어깨도 <laughs> 결리고 몸이 힘든데 이런 운전자 상태를 책임지려고 하는 건지 이 시트에 스트레칭 모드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능을 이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 쉬어갈게요, 여러분. 시트가 막 움직이면서 제 등도 좀 주물러주는 느낌이고요. 퇴근하고 딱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 기능을 한번 이용해주고 집에 올라가서 씻고 자면 아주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보호 좌회전입니다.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이제 반환점을 돌고 다시 시작한 곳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요. 가면서는 운전자 입장에서 사용감이라든지 그런 좀 감성적인 부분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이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죠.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합쳐져서 저는 시선이 분산되지 않아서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제가 운전을 하면서 디스플레이의 오른쪽 부분의 기능을 이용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약간 구부려야 돼서 살짝 불편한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인포테인먼트, 또 공조 시스템 조작을 할 수 있는 요 센터 fascia 부분들 기능이 굉장히 간소화가 됐습니다. 또 이 엘시디가 풀 스크린 터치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터치 방식을 이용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운전을 하기에도 바쁜데 제가 누르고자 하는 부분을 못 누르게 될까봐 이용을 잘 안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는 기능들이 좀 간소화가 돼서 그런 걱정은 덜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또 이번에 케이에잇에서 공조 시스템에 굉장히 공을 들였다고 하는데 어, 공기청정 모드가 실행이 됐다고 지금 떴습니다. 이 케이에잇의 내부 공간 컨셉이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라고 하는데요. 음, 저는 사실 퍼스트 클래스를 타본 적이 없는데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면 어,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들고요. 조금 감동을 받은 부분은 굉장히 운전자 중심의 내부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시보드의 우드 가니쉬가 저를 감싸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약 삼백 미터 앞 서울, 청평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이 도어 트림까지 연결이 돼서 제가 보호받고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
지금 보시면요, 이 센터 콘솔 박스에 다이얼 형식의 기어도 그렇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도 그렇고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형식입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또 저한테 멀어질수록 또 이 콘솔이 올라와 있어요. 굉장히 사용감을 신경 쓴 모습이어서 또 이 부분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서울, 퇴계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 케이에잇의 지능형 속도 보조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이렇게 길을 가다가 제한 속도 표지판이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에 달린 전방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실시간으로 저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무래도 내비게이션이랑 제한 속도가 다른 경우도 있고요. 또 갑자기 도로 규제가 조금 바뀌어서 상이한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럴 때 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허드가 십이 인치로 커졌고요. 기아에서 최초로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어, 지금 계속 이용을 해보니까 빛번짐도 없고요. 제한 속도라든지 현재 시속이라든지 내비도 확실하게 직관적으로 들어와서 편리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터널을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터널에 진입하자마자 대시보드 우드 가니쉬에 있는 작은 무드등들이 지금 반짝이고 있는데요. 약간 밤 주행하실 때 또 센치한 감성을 조금 더해주는 또 감성적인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 비가 많이 오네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노래를 한번 틀어볼까요? 저는 사실 약간 탑 백 귀를 가지고 있는데 이 럭셔리 세단 케이에잇에 맞춰서 저는 한번 오늘은 클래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향이 엄청 엄청 빵빵하죠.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메리디안이라는 이제 영국의 프리미엄 브랜드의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가 무려 열네 개가 장착이 돼 있는데요. 이 진동판 자체가 원목 재질이어서 거의 원음에 가까운 음질과 음향을 구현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노래방 못 가시잖아요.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블루투스 마이크 사서 차에서 좀 혼자만의 콘서트를 즐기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런 분들에게 또 희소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한 K8 시승 리뷰 어떠셨나요? 낯섦이 조금 기분 좋은 새로움으로 느껴지셨나요? 이 새로움과 특이함이 한 끗 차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새로움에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K8 이 외장이 공개가 됐을 때 그 날렵함과 또 스포티함이 주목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실제로 이제 시승을 해보고 또 내부를 느껴보니까 굉장히 운전자를 세심하게 배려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외모는 날렵하지만 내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츤데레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무래도 럭셔리 세단으로서 요소가 톡톡히 갖춰져서 또 엄친아라는 표현도 좀 적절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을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